섬마을 소녀네, 섬마을 소녀. 뭐 이리 오너라야. <laughs> 네가 오너라. <laughs> 여기서 한번 털고. 현이 이거 해봤잖아. 3배.
아, 들어라. 내 때문에.
한국은 12간지야. 세은이.
아, 맞아. 근데 이거 다르게 생겼다.
그 애기 낳게 해주세요.
아,
뭐 아들 주세요. 뭐. 그 우리 향이랑 갔을 때 코 만지면 아들 난다 했잖아.
어.
코를 하도 만져서 없어졌대. 돌 부처님 얼굴인데. 된장. 이렇게 매달아놔, 이렇게. 이거 메주라 그래, 메주. 이 메주를 이렇게 여러 가지 장을 만드는 거야. 된장도 있고 청국장도 있고. 저게 이제 현이가 해봤던 거잖아. 응.
근데 손에 묻은 건 어떻게? 이거 뭐야?
무말랭이라고 해. 무 있잖아, 무.
어, 말해?
무를 말려서.
깜짝 거래.
우리 그 결혼식장에서 폐백하냐 안 하냐 했잖아. 이거야, 이거.
အဲ့လိုပြင်ဆင်ပြီးတော့လေ
저희는 놀이공원으로 왔습니다. 와, 사람 많다.
အားလုံးလုံးတမ်းပဲ
바이킹 있다. 현이 좋아하는 바이킹. 온 김에 바이킹 타고 가.
같이 않나?
난 안 타. <laughs> 무서워.
좀 높게 타는 거 없나?
그나마 이게,
어, 저거 있다, 저거. 저거.
아, 우리 미얀마에 탔던 거. 야, 줄 봐, 줄.
잘생겼어.
오, 무서워. 말도 안 돼.
아, 재밌겠다.
보기만 해도 무서워. 허허.
나는 제 꼭대기에 앉고 싶어.
그게 마음대로 안 돼.
그러니까. 누가 미안하고 하시는 약하다.
현이랑 처남은 지금 놀이기구 타려고 줄 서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네요, 근데.
오빠 사랑해! 옆에서 제일 소리 지르는 사람이야, 옆에서.
장모님하고 같이 이거 탈 겁니다. 이거 컵 하나에 4명 탈 수 있나?
두 명씩.
2명씩이야?
아!
야, 너무 많이 돌지 마. 나 토해. 어지러워. <laughs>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살살, 살살. 안 돼! 안 돼! 살려줘! <laughs> 막판 스퍼트다, 막판 스퍼트. 야, 안 돼, 안 돼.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그만 돌려. 빙글빙글 돌지. 내릴 때 이제 우리 이렇게 간다, 이렇게. <laughs> 여기는 그냥 게임장. 1점만 더 얻으면 돼. <laughs> 현이 승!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빠 한번 해볼래?
<laughs>
유현진!
와, 이럴 수가.
이와이!
응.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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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현이는 끝났고. <laughs>
맞아,
저기, 저기, 저기. 안 돼! 저기 서야 돼. <laughs> 현이가 이겼어. 랩 봐봐. 2분 33초. 2분 40초.
어.
<laughs>
위에 동생, 잠깐.
현이야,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laughs> 재밌었어.
근데 사람 많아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지.
진짜 여러분 빨간 날에는 어디 가지 마세요.
<laughs> 야간에도 하는데 저희가 내일 일정도 있고 해가지고 빨리 갑니다. 빨리? 우리 그래도 4시간 있었어.
그러니까.
어우, 무릎이 시큰시큰하네요. <laughs>
움직일 수 있을까, 네.
내일도 계속 걸어야 되는데. 집으로 가겠습니다. 저희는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오리고기 먹을 거예요.
맛있게 먹을 거예요? 맛있게요, 맛있게.
미얀마에서 오리고기 잘 드셨어? 그래? 다행이다. 한번 먹어봅시다.
미얀마 고기하고 또 여기가 더 맛있어.
<laughs> 맛있게 먹었나요?
진짜 맛있어.
<laughs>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고구마, 구운 고구마.
응. 군고구마. 저희 장모님은 이제 죽을 드세요. 응. 죽 이거 한 그릇 다 비우셨습니다. <laughs> 김치를 엄청 좋아하세요. 응. 한국인 입맛 다 되셨어. <laughs> 응.
한국인이래. 김치 되게 좋아해.
까스고, 앙, 김치, 앙. 응, 맛있. <laughs> 맛있어? <laughs>
아까
미얀마에서 먹은 거보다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laughs> 어?
고기가 약간
<laughs>
<laughs> 잘 드셨어요? 어? <laughs>
고기가 부드러움의 차이가 큰 것 같아.
어.
그냥 비니 사이 다. 커피 따로
한국 춥지 않아요? 안 추워?
매일 라레.
နည်းနည်းတော့အေးတယ်လို့ ဒါမှရတ ယ်
조금 춥대요.
조금 추워.
မြန်မာမှာ အရန်ပူတော့ အေးတယ်လေးခံရ
그래. 응. 지금 미얀마는 몇 도야?
38도.
<gasps>
<laughs>
이거 무겁냐? 붙어있네. <laughs> 붙어있네. 너 제 돼지 잘 털잖아, 이렇게 너. 아니, 근데 동정 노는 거를 맨날 털고 있어, 이렇게. <laughs> 어?
내 친구랑 다 미안하고.
도둑이야. <laughs> 도둑이야.
돼지 있네, 돼지.
돼지 맨날 털잖아, 이렇게. <laughs> 이것도 털어보라고.
아이고.
잠시만요.
그나저나 어떻게 즐거우셔야 될 텐데.
너무 좋다.
<laughs>
그나 다행이네요. 그나저나 이렇게 이쁜 따님을 키워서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잔소리 많네.
<laughs>
해줄 수 있.
내가? 응. 많이 할게요. <laughs> 잔소리 많이 할게요.
야이도
근데 이제 그 딸이 나한테 왔어요. 내 딸이에요, 이제. 내 딸. <laughs> 내 딸. 엄마 딸 아니야, 내 딸이야.
때리라고.
때리라고? <laughs> 때릴 데가 없어, 근데. <laughs>
가만있어 봐. 내일이 목요일인가 그래? 목요일. 목요일.
내일 지나고 모레 지나면 결혼식이야. 응.
그러면,
금요일 날 한복 찾으러 가야 돼. 엄마 따라가서 입어보고.
그러면 출국은 월요일 날 하신가?
몇 시 비행기냐?
10일날 저녁이요.
월요일이야, 화요일이야?
저녁?
5시. 아, 월요일 5시?
네.
아, 야가 나오는 것이요?
야가 나오는 것이야.
네.
<laughs>
그나저나 좋다. 이렇게 식사도 하고 이렇게 여유롭게 차도 한잔 마시고. 응?
날마다 맛있는 거나 먹고 살면 돼.
아, 그러니까 아빠는,
맛있는 거나. 니네는 이제 니네 삶을 앞으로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니네 둘이 열심히 살아야 돼.
예, 예.
8시야.
그래?
7시.
아, 일어섭시다.
힘들 텐데 집에 가서 쉬어야지. 이거 줘봐.
응.
가다 보면 저 쓰레기통 있을 거야.